안녕하십니까, 등파입니다. 오늘은 비트마인 무료 채굴 가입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비트마인은 상장된 코인입니다. 현재 일 분당 한 개의 비트마인이 채굴되고 되고 하루 천사백사십 개, 한 달 사만 삼천이백 개가 채굴되고 있습니다. 비트마인은 극초기 코인, 채굴 코인으로 상, 코인이 상장되어 있고 전망이 좋은 채굴 코인입니다. 함께 채굴해 봅시다. 일 비트마인은 일 사토시에 해당하는 사토시 코인이며, 사토시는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일 사토시는 일 점 오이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현재 금액으로 환산하면 이만 천오백 원 정도를 한 달간 채굴할 수 있다는 말이죠. 채굴이 시작, 채굴 시작이 얼마 되지 않아 정확한 정보는 아직 파악하기 어렵네요. 기대는 하지 마시고 그냥 파이코인 누를 때 같이 채굴한다 생각하고 관심, 관심 있는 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채굴 시, 채굴 시작이 극초기라서 채굴량도 많고 또 오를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부담없이 시작했습니다. 그럼 비트마인 설치 및 가입 방법 채굴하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채굴하는 방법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갑니다. 검색에서 비트마인을 치보죠. 비아이티엠아이엔이라고 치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럼 이 비트마인이 있죠. 여기 어, 파란색 원반에 비, 비트코인 마크가 있죠. 이것이 비트마인입니다. 설치를 해주는 거죠. 자, 여기에서 비트마인이 자기가 이미 가입이 되어 있다면 이메일과 패스워드가 가입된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넣고 로그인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 시작하는 사람들은 아직 로그인이, 아, 로그인이 안 되어 있죠. Sign up을 해서 지금 가입을 하는 겁니다. Sign up, sign up. 자, 그러면은 이메일 넣어주고 referral code를 넣어줘도 되고 안 넣어줘도 되는데, 넣어주게 되면은 오백 사토시를 받게 됩니다. 비트마인을 받게 되죠. 속도 또한 빨라지게 되고요. 넣는 것이 오히려 자기한테 유리, 유리합니다.
추천인은 제 추천 코드 이비에스브이케이를 해줍니다. 패스워드를 만들어주죠. 암호, 암호 확인, 동의해주고 sign up을 해주죠. 자, 가입이 성공적으로 됐네요. 그러면 오케이 해주고, 자, 이제는 가입을 했으니까 이메일을 넣고 암호를 넣고 로그인을 해줍니다. 이메일. 여기에서 <clears throat> 등록된 이메일 주소로 확인 링크가 전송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 이메일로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메일 들어가서 비트마인 어, 하나 와 있죠. 어, 여기 쭉 내용이 나오고 지금 인정 확인 now, 지금 현재 바로 인정 확인합니다. 오케이. 어, 인정이 어, 성공적으로 완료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번역기 실행해 볼까요? 등록이 성공적으로 완료되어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전에 최근에 사용했던 앱으로 다시 들어가 봅시다. 비트마인 들어가서 로그인합니다. 자, 축하한다고 나오네요. 자, 여기에서 이름을 적어야겠네요. First name, last name, username. First name은 이름이 되고 last name은 성이 되겠죠. Username은 자기의 초대 코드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국가 선택해주고 South Korea, Korea, Korea South인가? South Korea 없으면 Korea South로 보통 많이 하더라고요. 여기 있죠. Korea South 선택해주고 save 해줍니다. 내 초대 코드가 나왔죠. 다른 사람을 초대할 때 이것, 이 코드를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공유해서 코드를 초대를 할 수가 있고, 지금 현재는 안 할 거니까 오케이, 그냥 넘어갑시다. 아, 사백 사토시를 받았네요. 아까 가입할 때 초대 코드를 넣었기 때문에 사백 사토시가 오는데, 어, 안 넣게 되면은 하나도 안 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 스타트 마이닝 채굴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시간이 나와 있죠. 그래, 열한 시간 오십구 분, 그러니까 열두 시간에 한 번씩입니다. 열두 시간 이후에 채굴이 멈추게 됩니다. 그때 다시, 어, 채굴을 시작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나가게 되면은, 자, 나가게 되면은 화면에 비트마인이 여기 있죠. 이 부분을 갖다가 제일 첫 화면으로 옮겨 놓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메인 화면으로 옮겨 놓으면은 채굴하기는 좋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끝나는 겁니다. 시 동안 몇 분 동안 여덟 개가 더 붙었네요. 어, 일 분에 한 개씩이니까 꽤 많은 양을 채굴합니다. 잘 되기를 바라볼게요. 이상 비트마인을 설치, 가입, 채굴까지 해보았습니다. 무료로 채굴하여 다만 얼마라도 벌어, 벌어 가계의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급등하는 희망회로를 돌려봅시다. 극초기라서 회사가 체계도 안 잡히는 것 같은데 부디 이 회사가 발전하여 코인, 코인 가격도 급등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가장 믿는 파이코인, 파이코인 늦지 않았습니다. 파이코인을 채굴해 놓으세요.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채굴하게 되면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하게 됩니다. 여기 영상을 보면은 가입 채굴 방법을 쉽게 설명합니다. 유튜브 영상을 참조하십시오. 또한 파이코인과 마찬가지 같이 비트코인 레전드도 채굴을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육 개월 전부터 비트코인 레전드를 채굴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상, 상장이 이월 달에 엘뱅크 거래소의 상장 공지가 떠, 떠 있습니다. 비트코인 레전드는 한 개당 구백 원에 상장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만약에 가입해서 한다면은 한 열두 개 정도 채굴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열두 개니까 한 만 원 정도는 채굴할 수 있는 거죠. 이것도 꽤 괜찮은 코인이라고 봅니다. 이 비트코인 레전드 역시 가입 채굴하는 방법을 유튜브에 이렇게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관심 있는 분은 채굴해 놓고 놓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둠파였습니다.